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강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서 함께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날마다 새벽을 깨워 주님을 만나고 또 기도로 주님 앞에 나오며 말씀 들으며 은혜 누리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능력 있는 삶, 생명력 있는 삶 살아가는 저희 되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 장 하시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사십오 절에서 백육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사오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주의 인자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여호와여, 주의 규례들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왔사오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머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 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들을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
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율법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주께서 나를 변호하시고 나를 구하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리소서. 구원이 악인들에게서 멀어짐은 그들이 주의 율례들을 구하지 아니함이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이 많으오니 주의 규례들에 따라 나를 살리소서.
나를 핍박하는 자들과 나의 대적들이 많으나 나는 주의 증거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는 거짓된 자들을 내가 보고 슬퍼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랑함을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이오니 주의 의로운 모든 규례들은 영원하리이다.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내가 새벽에 눈 뜬, 눈을 떴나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어느 시간에 기도하는 것을 가장 좋아하십니까? 오늘 시편 기자는 날이 밝기 전에 주님께 기도로 부르짖으며 새벽녘에 주님의 말씀을 읊조리려고 눈을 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백사십칠 절과 백사십팔 절을 읽어드립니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시편 기자는 새벽을 깨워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한 사람이었습니다. 주석을 보면 신약 시대에도 그랬지만 구약 시대에도 새벽 동트기 전 아직 어둠이 깔려 있을 때를 기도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으로 생각했다고 합니다. 예수님도 새벽 미명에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교회도 이렇게 새벽 기도를 하고 있고요. 한국 교회는 새벽 기도의 전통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전 세계에서 새벽 기도의 전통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나라가 한국입니다. 감사하게 한국 교회의 새벽 기도의 그 선한 열매와 역사를 보고 또 주변에서 다른 나라들에서 따라하는 교회들이 있지만 거의 모든 교회가 새벽 기도를 하는 나라는 한국이 유일합니다. 한국 교회의 부흥의 역사는 바로 새벽 기도의 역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새벽 기도의 전통은 이렇게 예수님의 시대 그리고 구약의 시편과 구약의 시대로까지도 거슬러 올라가는 것입니다. 저는 수십 년간 새벽 기도를 해오신 부모님을 보면서 어릴 때부터 자라왔습니다. 당연히 새벽에는 아버지 어머니가 새벽 기도를 가는 모습을 보아왔습니다. 저 또한 이십 년 전부터 새벽 기도를 매일마다 했는데 정말 사역의 힘이 달라지고 또 정말 은혜의 깊이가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면서 새벽 기도의 예찬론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새벽 기도에 대한 여러 가지 글들을 찾아보고 그렇게 읽었, 어, 읽게 되었던 책이 김난주 목사님의 새벽 기도라는 책입니다. 아, 그 책을 읽고 그 내용을 글로, 짧은, 어, 글로 한번 적어 봤었는데 그 내용을, 어, 그 책의 요약적인, 어, 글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갔던 백성들의 눈앞에서 여리고성이 무너진 시간도, 히스기야가 확실해 보였던 패배 앞에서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이 승리를 허락하셨던 시간도, 홍해가 갈라지고 모든 백성이 홍해를 건너온 후 무서운 애굽의 장병들이 물에 수장된 시간도, 광야의 백성이 만나를 거둔 시간도, 다윗의 찬양과 묵상이 이루어진 주요한 시간도, 예수님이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신 시간도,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부활하신 모습을 본 시간도, 베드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갈릴리 바닷가에서 만나 회복과 사랑의 고백을 나누고 경험한 시간도 모두 새벽이었습니다. 새벽이 특별히 신령한 시간이라고 꼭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많은 기적을 베푸시고 많은 신앙의 선배들과 더욱 깊이 교제를 나눠주신 시간은 분명 새벽이었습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과 만난다는 것, 그날 처음 노래를 하루 종일 흥얼거리게 되는 것처럼 하나, 하루의 첫 시간을 찬양과 기도와 말씀으로 만나 하루 종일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는 축복, 그 진정한 기쁨을 당신과 나누고 싶습니다. 네, 김난주 목사님의 새벽 기도를 읽고 그 내용을 정리하며 적습니다. 딱 이십 년 전인 이천오 년 삼월에 이 책을 읽고 이렇게 적었더라고요. 어, 저와 여러분 모두 이 시편의 기자처럼, 예수님처럼, 믿음의 선배님들처럼 새벽을 깨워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기적을 경험하는 삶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강조되고 있는 키워드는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기도로 나아가는, 또 새벽을 깨워 말씀으로 기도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에게 가까이 계십니다.
백오십 절에서 백오십일 절을 읽어드립니다. 악을 따르는 자가 가까이 왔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법과 거리가 먼 자들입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께서 나에게 가까이 계시니 주님의 계명은 모두 다 진실합니다. 악한 자들이 우리 가까이 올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가까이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악한 자들에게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이렇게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우리 또한 그 하나님을 향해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 몇 주 전에 우리 수요 마가의 다락방 기도에서 우리 담임 목사님 말씀해 주시면서 나눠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그 자리로 우리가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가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그러한 시간이 오늘 나눈 것처럼 새벽 기도의 시간이고 함께 주님 앞에 말씀으로, 기도로, 찬양으로 나아가는 시간입니다. 물론 또, 어, 꼭 새벽이 아니더라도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이 그런 은혜를 누리게 하는 시간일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삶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가운데 정말 우리와 가까이 함께 하시며 악인을 물리쳐 주시고 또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그은혜를 누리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주님과 날마다 말씀으로 기도와 찬양으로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진정으로 승리하는 삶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새벽을 깨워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묵상함으로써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기적을 경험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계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는 삶, 또 우리 또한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 임재가 가득한 주일 예배가 되도록 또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과 찬양팀을 위해서 또 예배를 섬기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교육부 예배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섬기는 모역, 모든 사역자들과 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다음 세대들이 예배를 통하여서 깊은 은혜 누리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유스그룹에 배우대회가 있습니다. 피브이티 프린스턴 발리볼 토너먼트가 있는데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다치는 사람 없이 또 잘 참여하고 좋은 팀워크로 최선을 다하며 또 축복된 또 어, 행복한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겠습니다. 아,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환우들 가운데 주님께서 치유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같은 구역에 속한 분들 중에 환우들이 있다라면 그분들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나눈 공동의 기도 제목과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